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트랜스젠더가 되겠다면 수술하러 태국을 많이 가잖아. 왜 성전환 수술로는 태국이 제일 유명한 걸까? 알고 보니 이것도 다 사회적인 이유가 있더라고. 일단 태국은 의료 관광으로 유명한 나라라서 그만큼 시설의 서비스가 남달라. 실제로 성전환 수술을 한 후기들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수술 후에 요양하면서 지낼 수 있는 병실은 거의 호텔식이지. 무엇보다도 태국 의사들이 다른 나라들보다 압도적으로 성전환 수술 경험이 많아서 수술 스킬도 좋기도 좋고 안전하게 마무리를 해준다고 해. 한국도 성형수술로는 유명하지만 성전환 관련 수술 경험이 많은 의사는 드물어. 근데 태국 의사는 한 달에 많게는 10명이나 수술하게 된다고 하니까 당연히 기술이 남다르겠지. 그럼 왜 이렇게까지 트랜스젠더가 몰렸나 싶을 텐데 일단 태국은 불교 국가잖아. 한국의 뉴진 스님을 보면 알겠지만 불교는 포용성이 큰 종교야. 이런 종교적 성향 아래에 있는 태국 사람들은 트랜스젠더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관용적이거든. 심지어 이미 꽤 예전부터 공공장소나 고등학교에는 트랜스젠더 화장실이 있을 정도야. 솔직히 우리나라만 해도 아직까지는 트랜스젠더인 걸 밝히면 여러 편견들이 존재하잖아. 그래서 정체성을 숨기는 사람이 많은 분위기인데 태국은 관광업이랑 서비스업이 발전해서 가게 영업부터 공연도 하고 트랜스젠더 미인대회까지 있으니까 트랜스젠더에 대한 차별이 거의 없는 거지. 2011년에는 최초로 승무원이 된 사례도 있다고 하는데 나보다 더 예쁜 언니.